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소아청소년과 송진영 교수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선천성 심장병의 심도자 중재술인데요. 그 중에서 폐쇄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심도자 중재술이라는 것은 심도자를 통해서 심장병을 고치는 것이고요. 심도자술은 혈관에 주로는 사타구니 혈관을 통해서 카테타, 즉 도관을 삽입해서 심장의 병소를 보여주고 바로 그것을 치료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피부, 즉 심장병에서는 대부분 가슴을 절개하지 않고 선천성 심장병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심도자 중재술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저희 심도자 중재술이 시행되는 심혈관 조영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심혈관 조영실은 엑스레이 영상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시술을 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여기 보시면 방사선 기계가 제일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카테타나 많은 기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폐쇄술이라는 것은 심장의 여러 위치에 생긴 구멍을 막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자, 여기 심장을 보시면 우리 심장은 정상적으로 좌측 심장과 우측 심장이 완전히 벽으로 나누어져서 폐로 가는 우측 심장의 피와 전신으로 가는 좌측 심장의 피가 완전히 구별이 돼야 됩니다. 폐로 가는 피는 산소를 다 쓰고 왔기 때문에 청색에 가깝고, 전신으로 가는 피는 산소를 받았기 때문에 붉은색에 가깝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구멍이 생기게 되면 이 피가 섞여서 심장이 힘들게 되겠죠. 여기 좌우에 좌측 심방과 우측 심방 사이에 구멍이 생기면 심방중격 결손이고요. 두 개의 심실, 즉 좌측 심실과 우측 심실 사이에 구멍이 생기는 것은 심실중격 결손, 그리고 대동맥과 폐동맥 사이에 구멍이 생기면 동맥관 개존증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것을 막아주게 되는 것이고요. 과거에는 수술밖에 방법이 없었는데 지금은 수술하지 않고 이렇게 심도자 폐쇄술을 통해서 간단하게 막으니까 상당히 간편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직접 구멍을 막는 기구들을 한번 볼까요? 이것은 동맥관 개존증을 막는 기구이고요. 이것은 심방중격 결손을 막는 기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우 부드럽고 마지막에는 언제나 자기 모양을 유지합니다. 심방중격 결손에는 양쪽에 날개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안에 헝겊이 있습니다. 물론 이쪽에도 헝겊이 있습니다.
심방중격 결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이 구멍을, 여기 있는 구멍을 막기 위해서 저희가 먼저 카테타, 즉 도관이 이 구멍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도관을 따라서 기구가 나오게 되고요. 한쪽 날개가 펴지고 나서 그것을 마친 다음에 다 반대쪽 날개가 펴져서 구멍을 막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저희가 이 케이블로 이 기구를 잡고 있게 되고요. 안전하게 장착된 것을 확인하면 그 다음에 완전히 케이블이 밖으로 빠지게 됩니다. 네, 이와 같이 구멍은 기구로 막히게 되고 기구는 심장 안에 남아있게 됩니다. 동맥관 개존증이나 심실중격 결손도 매우 동일한 방법입니다. 네, 간단히 3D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보실까요? 심방중격 결손을 막는 폐쇄술의 3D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저희가 보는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위가 동맥관 개존증에 위치하고 있는 결손이고요. 피가 이 부위를 통해서 통과되고 있는 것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까 보셨던 결손의 위치를 기구가 잘 막고 있고, 잘 막고 있는 걸 충분히 확인한 다음에는 다음과 같이 기구를 안정적으로 위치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심실중격 결손을 폐쇄하는 영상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검게 된 피가 섞이는 부위가 심실중격 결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심실중격 결손 위치에 디바이스 기구가 잘 들어가 있고 검은 피가 잘 섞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구를 완전히 푸른 다음에 안정된 기구의 위치를 확인하고 피가 더 이상 섞이지 않는 것을 완벽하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고 계십니다. 그럼 이 폐쇄술에서 환자나 보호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결손을 다 막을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인데요. 아직까지는 모든 결손을 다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심초음파나 다른 영상을 보고 적당한 크기나 적당한 위치에 있는 결손이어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시술자에 따라서 경향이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다른 병원에서 다른 곳에서는 못 막고 수술을 권유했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보고 막았던 경우도 있습니다. 대개 심방중격 결손의 경우에는 7, 80% 정도, 심실중격 결손에서는 5, 60% 정도, 그리고 동맥관 개존증의 경우에는 거의 모든 동맥관 개존증은 저희가 시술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로 실패하거나 막지 못했다고 결정을 되면 결국은 수술을 해야 하겠습니다. 간혹 아이는 크는데 기구가 그대로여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성장하면서 주변의 조직이 같이 자연스럽게 재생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수술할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정해진 크기의 헝겊을 대고 막아주는 수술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면서 아이가 성장하면서 헝겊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시술이나 수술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부작용에 대해서 제일 궁금하시죠? 기구의 재질은 우리 몸에 아무런 해가 일으키지 않는다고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아주 드물게는 알레르기가 있지만 아주 매우 드문 일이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기구가 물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부드럽긴 하지만 아주 드물게 주위 조직과 조금 문제나 마찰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어서 경과 관찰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구를 정확하게 삽입한 후에 저희는 한 하루나 이틀 뒤에 퇴원하게 되는데 기구가 삽입 후에 하루 이틀이 제일 중요하고요. 퇴원하고 보통 6개월 정도까지는 지켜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가 없으면은 대부분의 경우 안심하셔도 됩니다. 간혹 3년이나 5년 뒤에도 문제가 발생한다는 보고가 있긴 하지만 매우 드문 일입니다. 약물 치료에 대해서는 기구를 삽입하고서도 약물 치료를 복용해야 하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심방중격 결손이나 심실중격 결손 같은 경우에는 기구 위로 새살이 덮이는 한 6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은 아스피린을 하루 한 번 정도 복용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동맥관 개존증의 경우에는 아무런 약을 복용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삼성서울병원은 심방중격 결손, 동맥관 개존증, 그리고 심실중격 결손 폐쇄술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저를 포함한 저희 팀 모두 안전하고 성공적인 시술을 통해서 선천성 심장병으로 고생하는 환자와 그 가정에 건강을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